깊은 산속에서 시시때때로 들려온다는 수상한 소리. 짐승인지 사람인지 무언가 울부짖는 소리 같다는데 인가 하나 없는 깊은 산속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소리의 정체를 찾아서 한참 동안 산길을 오르던 그때
여기 집이 있는데요?
집?
외딴 집 한 채를 발견했는데요. 또다시 들려오는 울음소리.
어, 피디 저기 고양이 엄청 많아요.
어디?
울음소리의 정체는 바로 고양이?
저쪽에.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는 고양이들. 그러더니 약속이나 한 듯 한 곳으로 모여드는데요. 마치 음악 소리로 고양이 떼를 불러 모으듯 대금을 연주하고 있는 수상한 남자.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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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먼 길 오셨네. 에?
지금 뭐 하고 계셨나요?
어, 손님들 대접하고 있죠.
네? 고양이가 손님이라는 말씀인가요? 마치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대금 연주로 고양이 떼를 불러 모으는 남자, 그의 비밀을 만나봅니다. 산속에 덩그러니 자리한 남자의 집.
먹고 싸면은 또 치워줘야 되고.
남자의 아침 일과는 고양이 손님들의 배설물 치우기로 시작됩니다.
개 똥인지 고양이 똥인지.
여기저기 흔적들이 가득한 걸 보니 한두 마리가 아닌 듯한데요.
나무 밑에 걸음. 음. 정자 쪽에는 향인의 계보들, 향인의 그 뭐 향이 밑으로 몽이, 꾸러기 얘들, 얘들이 이제 주로 물 먹는데 뒤에서 지키고 앉아 있고 졸졸졸졸 하루 종일.
네. 네. 쟤 누군데요?
루시, 루시, 루시.
아, 루시예요?
바람냥이라고나 할까.
언젠가부터 고양이들의 아지트가 되었다는 남자의 집.
깜순아, 맘마 먹자. 어이, 깜순이 맘마.
숙식 제공은 기본이랍니다.
아이고, 우리 깜순이 맘마 먹자. 깜순이네 식구들.
여길 봐도 고양이, 저길 봐도 고양이. 집안 곳곳을 점령하고 있는 고양이들, 대체 몇 마리나 기르고 계신 건가요?
기르는 건 아니고 소문을 들었겠죠. 애들이 또 발빠른 애들이라. 주변에서 또 이제 오는 녀석들. 야, 저 집 가면은 어, 메뉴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애들 뭐 백여 마리 정도 막 그렇게 생겨 있었고, 지금은 어, 서른여 마리 되죠.
그러고 보니 집이 한두 채가 아닙니다.
네. 맨 처음에 여집 네. 벽체가 다 돌이죠. 그 암반 편, 편석층들이라 돌들이 아주 예뻐요. 그래서 그거로 이제 벽체 다 쌓고,
돌을 쌓고 나르고 집안 곳곳 남자의 손때가 묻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지금 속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위, 위에 저거는 이제 벽돌집이 황토 벽돌집이고,
이 황토집 역시 한 땀 한 땀 정성 들인 그의 작품이랍니다. 이곳에 터를 잡은 지 십 년. 그동안 일곱 채 건물을 손수 지었다는데요. 한때는 펜션을 운영했지만 지금은 손님이라곤 무단으로 점거하고 있는 고양이들 뿐이랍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고양이 울음소리.
이리 옮겨왔습니다.
주인도 모르게 숙소를 옮긴 또 다른 손님. 제멋대로 찾아오더니 집안 곳곳에 둥지를 튼 녀석들. 처음에는 이 불청객들의 방문이 달갑지만은 않았다는데요.
새끼들 잘 있나 보려고 그래 이놈아.
이제는 숨어있는 고양이들까지 직접 찾아다니며 챙기게 됐답니다.
하나 둘, 에, 저희 잘 있다. 아이고 잘 있네. 딱 크기가 지금 요 녀석들인데 건강히 잘 있구만. 아이고. 에, 건강히 잘 있어.
요 녀석은 태어난 지 십사 일 된 이 집을 찾은 최연소 손님이라는데요.
성이 다 있어. 성이 다 잘 있어.
곳곳에 숨은 고양이를 찾아다니며 건강을 살피는 것이 중요한 아침 일과랍니다. 집안 순찰을 마치고 안채로 향하는 남자.
아이고 다 늘어져 자. 다 늘어져 자.
바깥도 모자라 집안까지 점령한 고양이들. 여기는 브이아이피 손님들만 모시는 펜트하우스라도 되나요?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어미한테 버림받은 애들, 여러분들을 이제 케어를 해서 건강해지면은 여기 이제 우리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건강해지면은 밖으로 이제 내보내는 거죠.
네. 네. 아.
예.
그런데 새끼들 사이에서 어미로 보이는 녀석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꼬물이들에게 젖을 먹이고 있는 녀석의 이름은 앵두. 그런데 아무리 봐도 새끼들이 엄마와 닮은 구석이 없어 보이네요. 정말로 앵두 새끼들이 맞나요?
아니, 앵두 새끼는 저 녀석 지금 잠자고 있는 저놈 하나.
업어가도 모르게 숙면 중인 요 녀석이 진짜 앵두 새끼. 남의 새끼들까지 거두고 있는 앵두에게는 무슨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요?
앵두가, 앵두도 원래 이제 장애로 태어났는데, 이렇게 한쪽은 이제 장애로 이렇게 사는 거야, 장애로. 새끼 때 이렇게 아빠 이렇게 굳어가지고
어미에게 버림받은 상처가 얼마나 아픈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서일까. 새끼들을 살뜰히 보살피며 보모 역할을 자청하고 있답니다. 앵두가 돌보는 남의 새끼들은 모두 죽다 살아난 새끼 고양이들입니다. 고양이는 보통 한 배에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의 새끼를 낳는데 몸이 성치 않거나 약한 녀석들은 야생에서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어미에게서도 버림을 받죠.
계속 집중적으로 치료 안 해주면 안 돼.
죽어가는 새끼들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었던 남자.
이상하더라고. 이렇게 치료가 돼야 되는, 그러면서 돼야 되는데.
남자의 정성스러운 치료와 돌봄으로 새 생명을 얻은 새끼 고양이들. 이렇게 죽어가는 새끼들을 구조하고 거두길 팔 년째라는데요. 길거리에서 태어나 온갖 질병에 노출돼 있던 녀석들이라 방심은 금물이랍니다.
아, 이거 맛있어. 아, 이거 맛있어. 아직도 저 콧물 나오는 거 봐.
영양제까지 챙기며 집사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아, 이거 맛있어. 맛있지?
몸은 고달파도 녀석들의 재롱에 웃다 보면 하루가 훌쩍 지나간답니다.
있어.
정오가 되자 어디선가 하나 둘 모습을 드러내는 고양이들. 녀석들이 갑자기 마당에 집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로 와.
세상에서 가장 정확한 시계는 배꼽시계라 했던가요? 그건 고양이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그리곤 다시 시작된 남자의 대금 연주. 그런데 왜 대금 연주를 하시는 거죠?
야, 저 집에 가면은 어 무료 뭐 시식, 또 거기에다가 뭐 퓨전 한국식으로 음악도 들려주더라. 소문이 난 거지.
즐거운 식사 시간을 위해 대금을 불기 시작한 것이 이제는 고양이들의 식사 시간을 알리는 신호가 되었죠. 무료 식사에 라이브 음악 서비스까지 이러니 고양이들이 소문 듣고 찾아올 수밖에요. 늦은 오후 작업실로 향하는 남자. 그 뒤를 강아지처럼 졸졸 따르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웬일로 작업실에까지 고양이들을 들이는데요.
일로 와. 일로 와, 몽이. 송이는 왜 또 도망가?
고양이 몽이를 불러 앞에 앉혀놓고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몽아. 몽이는 오늘 너무 움직인다. 모델 좀 없다.
남자의 말귀를 알아들은 걸까 얌전히 자리를 지키는 몽이. 한두 번 모델을 서본 솜씨가 아닌 것 같죠? 우리 몽이 어떻게 그려졌을까요?
어, 우리 몽이 호랑이 돼버렸네. <laughs> 몽아. 우리 몽이 호랑이 돼버렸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자.
사실 남자는 전라남도 지역에선 꽤나 유명한 화가라는데요. 한국화를 전공해 활동하다 팔 년 전부터 고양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별로 안 좋아했었지요, 사실상. 그 울음소리 하며 눈빛 하며, 아, 그, 어, 어느 날 한, 한 녀석이, 한 녀석이 들어왔는데 배가 불러서 들어온 거예요. 세 마리를 넣고 이제 거기는 가고, 그 녀석은 가고, 이렇게 세 마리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시-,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좋아, 이렇게 예, 예뻐해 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커가는 모습이 달라지고 그러면은, 그래서 정이 드는 거죠, 그냥.
남자의 작품 속에 등장하는 고양이는 전부 이곳에 사는 녀석들을 모델로 했다는데요. 길고양이에서 화가의 뮤즈로 거듭난 녀석들, 제대로 출세했네요. 슬슬 해가 넘어갈 무렵 고양이들의 아지트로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카토리 하나 가봐. 어서 오시오.
아저씨, 저, 저 세면대 왔어요.
아,
이분들은 누구시죠?
바깥 양반 아들. 바깥 일을 하니까 바깥 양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님이 바깥 양반이에요? <laughs>
<laughs> 밖에서 일하니까 바깥 양반.
아, 밖에서 일하니까?
아버님은 화가시니까 안에서 일하니까 <laughs> 안 살아.
안 살아?
이제 내가 밖에 나가서 식당 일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지. 몽이
수입이 불규칙한 예술가 남편을 대신해 생활전선에
로시오니 아저씨.
밥 먹어.
뛰어들었다는 아내.
루시, 루시 눈이 또 그러네.
아저씨 빨래 널으셨어요?
빨리 되는데.
아니 빨래 해놓은 거 있잖아. 널어야지. 어?
그건 모르겠고.
세탁기에 있는 거 널어야지.
자연스레 집안일은 남편 몫이 됐습니다.
세탁기 속에가 또 숨어있네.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집안일이죠. 집안일에 그림 작업에 거기에 고양이 돌보기까지. 남자의 길었던 하루가 지나갑니다. 식당 일을 마치고 돌아온 식구들과 함께하는 늦은 저녁.
향이 어디 있어, 향이?
저녁 메뉴는 손이 많이 안 가는 메뉴인 삼겹살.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을 아내와 아들을 위해 고기를 굽는 남편. 바깥일로 떨어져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 이렇게 늦은 밤에라도 얼굴을 맞대고 함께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솔솔 풍기는 고기 냄새에 반응하는 녀석들이 있었으니 고기 냄새를 귀신같이 맡고 찾아온 고양이 떼.
새끼 낳거든, 그 녀석.
예쁘나.
쏟아지는 눈총에 결국 고기를 내어주는 아내. 사실 산속에 사는 떠돌이 고양이들을 먼저 돌보기 시작한 사람은 아내였답니다.
땀이 어느 날.
고양이를 좋아하시나 봐요.
난 어려서부터 고양이를 좋아했고 품고 자고.
네.
근데 너무 많으니까 이제 싫어. <laughs> 너무 많으니까 죽겠어 아주. 루시,
루시야.
또 싸웠네.
이 구역 서열 일 위라는 수컷냥 루시가 등장했습니다.
루시야, 루시야 이리 와.
루시야.
팬더야?
이리 와.
팬더 됐어, 팬더.
그런데 일 인자의 특권인가요?
들어와 루시. 들어와.
루시에게는 집안 출입을 허락하는데요.
눈치가 저놈이 보통이 아니야.
고기까지 가져와 루시를 유혹하더니
들어와.
고기에 정신 팔린 루시를 강제로 연행하는 아들.
키시가 잘아먹어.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거죠?
이리 와, 루시.
그래도 연기양 대장인데.
아, 상처를 치료해주기 위해서였네요. 이 동네 서열 일 위라는 루시, 일 인자 자리를 지키기 위해 도전자들을 상대하느라 몸성할 날이 없답니다.
아이, 임마.
아니, 밥 먹다 말고 <laughs> 밥 먹다가 고양이 치료하고 있네요.
연고 넣어줄게.
눈을 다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던 남자.
고기 줄게 루시.
너 연, 연고 한번 넣어주려는 거 어렵다, 어려워.
지금 아니면 넣어주기 힘든가 봐요.
응.
루시 이리 와.
내 자식이 어디서 싸워 맞고 온 것 마냥 볼 때마다 속이 상했답니다.
음, 저 얼굴 봐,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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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가지고.
맨날 두들겨.
맞아서 뭐 저러 저리 부은 거다. 근데 상태 보니까 눈이 많이 막 다친 건 아니구만. 자, 이제 먹읍시다. <laughs>
고양이 때문에 정신없었던 하루가 이렇게 저물었습니다.
얘들아. 이야, 이 녀석들, 이 녀석들 말이야.
간밤에 거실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은 고양이 칠남매.
청소 좀 하자. 나와봐. 앵도 나오고, 앵도 나와 있어. 에? 음, 뭐
사고뭉치 녀석들이 미울 만도 한데 이런 모습까지도 사랑스럽다네요.
다리도 나오고. 짜짜짜짜짜.
새끼 고양이가 있는 장소는 이렇게 매일 청소를 해준다는 남자.
왜 그래, 왜?
눈치 없는 녀석들은 이 난리통에도 신이 났습니다.
뭐가 그래? 이거 녀석, 이거 녀석. 들어가자 이제. 이리 와, 들어가자. 자,
이 녀석들을 누가 말릴까요? 본격 숨바꼭질이 시작됩니다.
자, 들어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이, 거기 들어있어. 또, 또 한 녀석 어디 갔냐? 누가 없어, 누구?
어미 앵두까지 총 여덟 마리여야 하는데 감쪽같이 사라진 한 녀석.
누가 없어? 누가 없어? 누구야? 누가 없어졌어? 호야, 호야. 호야, 이 녀석. 호야, 이 녀석 안 나올 텐데. 꼬리만, 꼬리만 살짝 보이는데, 자.
바빠 죽겠는 아빠의 마음은 아랑곳 없이 숨바꼭질 놀이에 심취해 있는 호야.
호야, 이 녀석아.
다행히 아빠의 부름에 슬그머니 나와주네요.
자,
얘들 자주 보시는 것 같아요. 얘.
또 이렇게 잘 뛰 놀러가도 건강하다가도 또 간혹 또 안 좋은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아, 이렇게 활발한데요?
에이, 알 수 없는 게 딱 요만할 때 아주 위험해요. 예, 그래서 자주 자주 봐주는 게 미리 예방하는 거예요, 그게.
네.
쭉 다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건강해졌지만 두세 달 전만 해도 생사의 고비를 오갔던 녀석들. 지금처럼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이 남자의 소망이라고 합니다. 남자의 기척에 슬금슬금 모여드는 고양이들. 식사 시간을 기가 막히게 알고 마당으로 모이는데요. 오늘 메뉴는 바로 마른 멸치.
구내염 때문에 딱딱한 걸 잘 못 먹. 음.
얼마 전부터 입안에 발생한 염증 때문에 통증을 호소하고 있다는
시간이 없어, 나도.
아니, 그 안에 있다.
몽키.
이사기, 이사기, 아, 여기 있구나. 구내염에, 구내염에 뿌려주는 몽키, 우리 몽키,
조금이나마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응급처치를 하는데요.
우리 몽키, 몽키, 아 해봐. 아, <laughs> 몽키야.
고양이를 돌보기 시작하면서 동물병원에서 어깨너머로 기본적인 치료법까지 배웠다는 남자.
몽키. 말 안 들어, 이 녀석.
손가락 하나를 내주고서야 응급처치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몽키. 자식이.
등 돌리고 있어.
지 괴롭힌 줄 알지, 저 녀석들은.
남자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거리 두기에 나선 녀석.
갔다 올라니까 사고 치지 말어, 나갔다 올라니까. 잉? 알았지? 싸우지 말고.
어디 먼 길 가시나요?
가게 내려가고 있어요. 집, 예, 집사람이 식사를 같이 하자고 그래서 어, 내려가는 중이에요.
각이요? 네. 음.
늘 고양이 때문에 집안에 발이 묶여 있었던 남자. 오랜만에 읍내로 외출에 나섭니다.
시반 선생님도 고생 많이 하셨고 복날이니까 닭을 준비했습니다.
말복을 맞아 아내가 준비한 토종 닭백숙. 그런데 아내와 아들이 손도 대기 전에 큼지막하게 한 덩어리를 떼내는데요.
예. 이걸 이제 새끼 난 애들한테 양보하시자고.
이러니까 애들이 안 떠나죠.
그래, 그 집 가면 맛있는 거 준다고 다 모인단 말이에요.
소문 나왔어, 소문 나왔어.
지금, 지금도 아주 벅차 죽겠는데.
아랫동네에서도 막 올라와, 이제. 고양이는.
처음엔 자신보다 고양이를 먼저 챙기는 남편에게 섭섭한 마음이 컸다는 아내. 하지만 지금은 남편의 못 말리는 고양이 사랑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네요. 점심 식사를 마치고
몽키야, 몽키로 와봐. 이리 와.
가장 먼저 아픈 몽키부터 챙기는데요.
장순아, 망고 이리 와.
복날까지 챙겨주니 고양이들 사이에서 맛집이라고 소문날 만합니다.
뭐야,
며칠 전 새끼를 낳은 이쁜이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쁜이가 젖 먹이고 있나, 애기들? 이쁜이가 안, 안 보이네. 이리 와, 이쁜이. 자, 이쁜이 이리 와. 너 다 먹어. 다른 애도 와서 먹는다. 이. 이리 와. 여기 나도 같이 먹어. 이. 응.
이렇게 곁을 내주지 않는 녀석들까지 챙겨주는 남자. 남자가 원한 것은 아니지만 집에 찾아온 손님인데 누구 하나 소홀히 대할 순 없기 때문이죠. 이번엔 지붕 아래 둥지를 튼 녀석들을 살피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두 녀석은
네.
움직이는데 한 녀석이 잘못된 것 같네. 꺼내봐야겠는데. 두 녀석은
이틀 전만 해도 건강했던 새끼 고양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움직이는데 한 녀석이 잘못된 것 같네. 꺼내봐야겠는데. 아유, 녀석.
이미 돌아올 수 없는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말았는데요.
아이고.
응, 일이 다 커가지고 잘못되면 어쩌냐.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나요?
자주 있지.
자주 있어요?
자주. 이게 보통 생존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보면 되지, 얘들도.
아, 그거밖에 안 돼요?
오십.
무슨 일이든 반복되면 무뎌지기 마련. 하지만 새끼 고양이들과의 이별은 그렇지 않답니다.
이런 일 있을 때마다 마음 많이 안 좋으시겠어요?
삶과 죽음이 아무리 자연의 순리라고 하지만 죽음이라는 긴 이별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남자에겐 여전히 지켜야 할 녀석들이 많이 남아있죠. 입안의 염증 때문에 제대로 먹지 못하는 몽키를 위해 오늘은 직접 고기를 씹어 배달까지 나섰는데요. 남자의 정성을 녀석이 알았는지 맛있게 잘 먹는 녀석.
얘는 이렇게 안 주면은 하루 한 끼 먹기도 힘든 거예요?
음.
건식을 자체를 못 먹으니까.
아파서.
그렇지요. 잇몸, 이빨 막 아프고 하니까.
몽키처럼 아픈 고양이를 지금까지 숱하게 치료해줬다는 남자. 고양이 치료비로 쓴 금액만 자그마치 이천만 원. 점점 더 감당하기 어려운 병원비에 고민도 많았지만 오늘도 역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아, 어이, 어이.
과연 몽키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아직은 막 침 흘림이 심하거나 얘가 막 입에 통증을 호소하는 것 같지는 않으세요. 뭐 아, 아직까지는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닌데 구내염은 있고 먹을 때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다. 이 정도는 아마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약은 꾸준히 먹일 수는 있으신가요? 약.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선은 오늘은 제가 구내염 약을 좀 처방해 드려 볼게요.
네.
다행히 구내염 초기 단계라 약물로 치료가 가능했는데요. 무거웠던 마음의 짐을 이제 좀 내려놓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후에도 쉴 틈이 없는데요. 시장에 들러 생물 고등어까지 사왔습니다.
뭐 하시려고요?
영양, 영양식 좀 챙겨주려고 잘 못 먹는 애들.
고등어에 달걀까지 들어간 수제 영양식.
잘 씹지 못하는 몽키를 위해 고등어는 푹 삶아 가시를 제거해주고요. 계란 노른자만 분리해 넣어줍니다.
익었는데?
마지막으로 약까지 잘 섞어주면 몽키만을 위한 영양식 완성!
아이고, 잘 먹는다, 몽키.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는 말이 바로 이럴 때 쓰는 말이겠죠?
모델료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맛있는 것도 사다 주고, 저들도 될 수 있으면은 덜 아프고 서로 건강하게 잘 살면 좋겠지요.